히브리서 칠 장을 시작하겠습니다. This Melchizedek was king of Salem and priest of God Most High. 이 멜기세덱은 살렘, 살렘의 왕이고 살렘은 평화예요. 평화의 왕이고 and priest of God, 하나님의 제사장, priest, Most High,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다. 그 멜기세덱은 이제 앞에서도 언급이 되었었는데, 예, 멜기세덱은 즉 평강의 왕, 살렘 왕 또는 영원한 제사장이라고 붙여졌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이름을 붙여주셨어요. He met Abraham returning from the defeat of the kings and blessed him. 그는 그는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을 만났는데 돌아오면서 어디에서 The defeat of the king, 왕들의 여기 defeat는 여기서 패배예요. 패배시킨 거예요. 패배를 시킨 것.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왕들을 물리쳐가지고 전쟁에서 물리치고 돌아오면서 아브라함을 만났다. 그러니까 전쟁에서 돌아온 왕들을 물리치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멜기세덱이 만나고 and blessed him, 그에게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주셨다. 축복은 아무나 주는 것이 아닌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주겠다고 약속을 받은 사람인데, 믿음의 조상으로 약속을 받은 사람인데 이분이 멜기세덱이 와서 그를 축복해 주었다. And 그래서 아브라함 gave him a tenth of everything. 아브라함은 그에게 모든 것의 십분의 일, 십일조를 그에게 드렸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이 멜기세덱이 하나님께서 보낸 분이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보낸 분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십일조를 드렸어요. First, 첫 번째, the name 멜기세덱 means king of righteousness. 첫째, 멜기세덱 그 이름은 의의 왕을 의미하고, 그리고 또한 King of Salem, 살렘 왕이라고 하는 것은 means King of peace, 평화의 왕이라는 것을 의미한다. 그래서 멜기라고 하는 것이 king, 왕이라고 하는 뜻이죠. 그래서 살렘 왕, 평화의 왕.
Without father or mother, without genealogy, without beginning of days and end of life, resembling the Son of God, he remains priest forever. 아버지나 어머니도 없이 또 족보도 없이 날의 시작이 시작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그는 영원히 제사장으로 있다. 그분은 영원히 제사장으로 있는 분이다. 지금 멜기세덱이라고 하는 것과 멜기세덱이 어느 어떤 사람인가를 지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멜기세덱은 아버지 어머니도 없이 족보도 없이 끝도 시작도 없는 그분이라고 해서 여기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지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닮았다고 영원히 제사장으로 남아있다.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한 제사장이죠. 그래서 영원한 제사장으로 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라고 멜기세덱을 부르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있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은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형성되기 조상이니까요. 아브라함의 가족에서 시작된 것이 이스라엘 백성이니까 그 시작에 있었어요. Just think how great he was. 그가 얼마나 위대했는가를 생각해봐라. Even the patriarch Abraham gave, gave him a tenth of the plunder. Patriarch, Patriarch. 이게 patriarch는 족장이죠. 그때 당시에 아브라함은 한 가정의 대표자, 족장이었어요. 족장인 아브라함이 그에게, 그러니까 멜기세덱에게 plunder는 전리품이에요. 그 전쟁에서 싸우고 가지고 온 그 전리품의 십분의 일을 그에게 드렸다. 멜기세덱에게 드렸다. Now the law requires. 율법이죠. 이제는, 여기 이제는이라는 것은 이제 이 쓴 사람의 저자가 그때 당시에를 그때 당시를 now라고 한 거니까 그 율법은 requires 뭐를 요구하고 있느냐면 레위 자손이요. descendants. 레위 자손. 어떤 레위 자손 who became priest to collect a tenth from the people. 백성들로부터 십일조를 거두는 십일조를 취하는 제사장이 되는 레위의 지파를 요구하고 있다. 이게 율법이 요구하고 있, 있다는 그것이 뭐냐 하면 십일조를 십일조를 <clears throat> 취할 수 있는 자는 레위 지파의 자손이어야 한다. 이렇게 율법이 되어 있다 이 말이죠. 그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에서 제사장이 될 수 있는 지파가 레위 지파이고 성전의 일을, 성전의 모든 일을 다 책무하는 것이 레위 지파가 하는 일입니다. 레위 지파는 땅의 지분을 배치, 그래서 받지 않고 그 성전의 일, 또 제사장의 이 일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율법이 되어 있다 이거죠. That is, 즉, from the fellow Israel. 그 동료 이스라엘로부터, 동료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자기 백성들로부터 십일조를 취하라고 되어 있는 레위 자손이, 자손을 요구하, 요구하고 있다. 십일조는 레위 지파, 레위 지파에 그 제사장만이 받을 수가 있는 것이다 라고 율법은 되어 있다. Even though they also are descended from Abraham. 그들은 또한 아브라함의 후손일지라도. 그러니까 이 레위 지파가 생기기 이전에 그 조상이 아브라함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브라함으로부터 내려온 거죠. 그들은 또한 아브라함으로부터 내려온 사람들이지만, 민족들이지만, 아브라함으로부터 내려온 그 백성들이지만, 율법은 그 동료 이스라엘 사람으로부터, 그 백성들로부터 십일조를 취하게 되어 있다고 율법은 요구하고 있다. This man, however, did not trace his descent from Levi. 이 사람도, 그러나 이 사람도 레위 지파에서 내려왔다는 흔적은 없다. 그 증거, 그 발자취는 없다. 흔적은 없다. 이 사람은 그 멜기세덱이죠. 멜기세덱, 그러나 멜기세덱도 레위 지파에서 내려왔다는 흔적은 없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레위 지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죠. 아브라함의 후손이죠. 이스라엘 지파는 모든 지파들이. 그러나 yet he collected a tenth from Abraham. 그러나 그는 아브라함으로부터 십일조를 취했다. 그는 멜기세덱은. 그리고 blessed him, 그에게 축복을 주었다. Who had the promise, 약속을 가졌던, 여기 him은 아브라함이죠. 약속을 가졌던, 여기 who는 관계대명사, 약속을 가졌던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주셨다.
축복은 아무나 주는 것이 아니죠. 더 높은 사람이 낮은 사람한테 축복을 주는 거죠. 더 큰 축복을 받은 사람이 축복받지 못한 사람에게 축복을 주는, 주는 거죠. 그 약속을 가진 사람인데 아브라함도 그 아브라함에게 축복을 주셨다. And without doubt the lesser is blessed by the greater. 지금 방금 한 말처럼 틀림없이 더 낮은 자가 더 높은 자로부터 축복을 받는 것이다. 당연히 위에서부터 축복은 내려오는 거죠. In the one case, 어떤 한 경우에 십일조는 죽은 사람들에 의해서 십일조는 취해질 수가 있고, but 그러나 in other case, 또 어떤 경우에는 by him who is declared to be living, 살아있다고 선포되는 사람에 의해서 또 십일조를 취할 수가 있다. 여기 by people, by him이에요. 똑같이 걸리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경우에는 죽는 사람에 의해서 또 어떤 경우에는 살아있다고 선포한 그 사람에 의해서 십일조를 취할 수가 있다. One might even say that Levi, who collects the tenth, paid the tenth through Abraham. Because when Melchizedek met Abraham, Levi was still in the body of his ancestor. 어떤 사람은 이렇게까지 말을 한다. 레위 지파지요. 십일조를 거두는, 십일조를 취하는 레위 지파는, 레위 지파가 아브라함을 통해서 십일조를 지불했다고도 말한다. 이제 그 이유를 말해서 because 왜냐 하면은 when 멜기세덱 met Abraham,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났을, 만났기 때문에, 만났을 때는 Levi was still in the body of his ancestor, 그의 조상의 몸에 아직까지도 레위 지파가 있었기 때문이다. 바로 말씀드린 것처럼 아브라함은 이 이스라엘 백성 레위 지파보다 훨씬 그 이전에 조상으로 있었던 사람이에요. 믿음의 조상이라고 그러죠. 그 조상에서 그 가족 족장으로 있었던 족장에서 나온 그 백성이 이스라엘 백성이에요. 그러니까 그 조상의 피가 그 레위 지파도 그 조상의 피가 있는 거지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 십일조를 갚았다. 레위가 지파가 받아야 할 건데 레위 지파가 갚았다. 이 말은 이제 더 그의 선조이, 선조이기 때문에, 선조의 조상이기 때문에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났을 때 레위 지파도 그의 조상의 몸속에 있었다. 있었기 때문이었다.